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리수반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리수반은 이렇게 머리가 앞에 붙었고요. 또 몸통이 있고 이렇게 꼬리가 있고 이런 모양인데 이 안에 물을 이렇게 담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을 담고 뭐 이렇게 침봉을 넣어서 꽃을 꽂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수생식물을 담아서 어 이렇게 실내에 두어도 좋습니다. 작은 연못을 이렇게 연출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오리 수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크기는 아, 이 길이, 몸, 예, 몸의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이고요. 그 다음에 이 가장 넓, 예, 넓은 쪽에 이, 이 길이는 십오, 이 몸통의 길이는 십오고요. 밑에서부터 이 높이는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즈로 한번 오리 수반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담아서 기르고 있는 요 수생식물은 후로그 비트라고 하네요. 후로그 비트인데 이렇게 특별히 햇빛이 많지 않아도 반그늘 정도만 되어도 이 후로그 비트, 후로그 비트가 잘 자라요. 이렇게 번식도 잘 되고, 그래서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물에 띄워놓기 좋은 식물인 것 같습니다. 자, 오리 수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오리 수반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밑바닥이 필요하죠. 밑바닥은 이렇게 에이포 용지에 이렇게 제가 그려봤어요. 저 크 사이즈가 이십오 센티미터, 여기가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모양은 반원, 원을 이렇게 원을 반원을 원을 그리고 여기는 태극, 태극의 가운데 모양처럼 이렇게 약간 안에 쑥 들어가게 했다가 머리 쪽은 좀 더 크게, 꼬리 쪽은 좀 작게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바닥을 먼저 밀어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흙은 백자토예요. 어, 이렇게 오리가 주로 하얗기 때문에 흰색을 쓰, 흰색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백자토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도 밀고 뒤도 밀고 이렇게, 이렇게 쭉쭉 밀어요.
높이는, 이 두께는 한 영, 음, 칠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 두께를 이렇게, 이 두께는 칠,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밀고 할게요. 사이즈. 자르니까 이제 요 사이즈예요. 그래서 지금 다 밀어졌어요. 이렇게 밑바닥, 밑바닥 이렇게 밀어졌으면은 자, 이렇게 대고 잘라요. 근데 이제 저는 자를 때 이렇게 조금 송곳이 편하더라고요. 이 송곳. 물을 조금 발라가지고 이렇게 송곳으로 자르면은 잘 잘라져요. 물을 좀 한 번씩 발라서 이렇게 이쪽도 자, 이렇게 해서 바깥쪽을 떼어내면 이제 밑바닥이 되었어요. 이 오리의 밑바닥이죠. 밑바닥. 자, 이거를 일단 이제 제가 좀 작은 나무판에다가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옆면을 쌓아야 돼요. 이 옆면 여기 올라가는 거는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떡, 음, 뭐 이렇게 코일링을 여러 번 할 것 없이 한 번에 올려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 센티미터 되는 코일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흙을 코일링, 음, 만들 때는 이제 먼저 이렇게 흙덩어리를 좀 이렇게 주물주물 해가지고 가래떡처럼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가래떡처럼 길쭉하게 가래떡처럼 이렇게, 이렇게 주물주물 해가지고 늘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래떡처럼 이렇게 하고 이제 동그란 가래떡처럼 됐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손으로 또 이렇게 누르죠. 눌러. 뒤로 뒤집어서 또 이렇게 누르고. 자, 어느 정도 이렇게 됐, 됐으면은 밀대를 가지고 이렇게 다시 누릅니다. 옆면 만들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이 길이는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면 될 거예요. 그런데 조금 넉넉하게 우선 만들어 남는 게 좋으니까 차라리 자, 이렇게 해놓고, 자, 한쪽은 좀 반듯하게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하고, 이제 방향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밀고요. 오 센티미터를 이제 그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 센티미터대로 자르게 잘라야죠. 그러면은 이 흙띠가 높이가 이제 오 센티미터 되는 이제 흙띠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느슨하게 이렇게 감아놔요. 이렇게 느슨하게 이렇게 아주 길게 됐네요. 이렇게 느슨하게 감아서 한쪽에 놓고, 아까 이제 만들어 놓은 이 몸통, 저 밑바닥이죠. 밑바닥, 밑바닥 위에다 올려야 돼요. 이 밑바닥 위에다가. 그래서 아무래도 작업할 때 물레가 있으면 좋기 때문에 이제 물레에다 놓고요. 그 다음에 이 올리기 전에 이 물을, 물을 이런, 음, 도구의 톱니를 이용해서 올려야 되는 이 가장자리를 긁습니다. 물을 묻혀서 이렇게, 이렇게 긁어서 <coughs> 자, 여기다 올려요. 이렇게 한 바퀴 빙 돌아서 올려요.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요. 한 바퀴 돌리고 이제 같이 안쪽과 바깥쪽을 같이 자르면 좋죠. 이렇게 안쪽 바깥쪽을 같이 자르고 이제 여기를 붙여야죠. 붙여야죠. 이제 이응대를 이렇게 붙여요.
그리고 일단 모양을 전체적으로 모양을 다시 한번 이렇게 잘 잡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모양을 한번 이제 이렇게 잘, 잘 세워서 이렇게 일단 잡아놓고, 이렇게 잡아놓고 이제 도구를 가지고 붙입니다. 이렇게 어쩐 바깥쪽부터 물을 한 번씩 갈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붙였어요. 지금 바깥에는 붙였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조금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번 붙인 자리를 이렇게 떼줄 수도 있어요. 지저분하지 않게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안에는 지금 우리가 전에도 이런 작업을 할 때 안에 가는 그 흙띠를 만들어서 넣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가는 흙띠를 만들어서 넣을 거예요. 가는 흙띠는 조금 묽은 흙을 가지고, 물, 묵지 않으면 물을 조금 묻혀서 이렇게 가늘게 만들죠. 이렇게 가는 흙띠, 이렇게, 이렇게 가는 흙띠를 만들어서 자, 안쪽에 넣어요. 이렇게 안쪽에 붙이죠. 조금 일단 이렇게 안쪽으로 이제 흙띠가 이렇게 한 바퀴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메꿔야죠. 다시 이게 요거를. 그래서 이런 도구를 가지고 다시 이렇게 이어줘요. 바닥하고 같이 옆면하고 같이 이렇게 이어져요. 여기 안쪽 이런데 아까 이어진 그런 데도 다시 봐주고 이렇게 이어주죠.
다시 한번 깔끔하게 이제 하기 위해서 다시 그 다음에 손으로도 한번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손으로. 이렇게 붙였으면은 스폰지를 물을 꽉 짜서 스폰지를 꽉 짜서 안에를 한번 닦아줍니다. 더 잘 붙도록, 매끈하게 잘 붙도록 이렇게 한번 닦아주죠. 자, 안에를 닦고 밖에도 다시 한번. 근데 이제 백토는 다른 청자토나 또는 동형토나 이런 흙과 조금 다른 점은 잘 늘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뭔가 모양을 만들었을 때 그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잘 유지해 주지 않고요. 이렇게 좀 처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유의해야 돼요. 백토는 물을 너무 많이 쓰지 않고 어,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모양을 자꾸 잡아주고, 지금 이제 일단 이 오리 수반의 몸통이 거의 되었어요. 자, 이렇게 지금 이쪽이 넓고 이쪽이 좁은 이런 모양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잘 이어졌고 안에도 이어졌고 밖에도 이어졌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높이가 조금 일정하지가 않죠. 그래서 칼을 가지고 이렇게 칼을 쓸 때도 물을 한 번씩 묻히고 높이가 일정하지 않은 부분 조금 이렇게 딱 저 잘라줍니다. 이렇게 이제 이 오리수반이 어차피 손으로 또 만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완벽하게 똑바른 이런 모양이라기보다는 조금 뭐 높낮이가 약간 음 달라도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만드는 작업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높, 높이를 이렇게 어느 정도 맞춰서 이렇게 자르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손으로 다시 이렇게 만져서 자, 잘 모양을 그렇죠? 이렇게 이제 됐으면은 이제는 얼굴, 오리, 오리의 머리죠. 머리하고 그 다음에 꼬리, 꼬리를 붙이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먼저 꼬리를 먼저 붙여볼 거예요. 꼬리. 꼬리는 지금 이쪽에 붙여야 되는데 이제 좀 넓은 흙을 가지고 약간 밀어서 조금 이렇게 이제 흙을 아까 쓰다 남은 흙인데 이렇게 밀어가지고 한 여기는 이제 팔 센티미터 정도, 여기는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타원형, 타원형을 만들어요. 이렇게 지금 쓰던 흙인데 이렇게 타원형. 자, 이렇게 타원형을 만들었어요. 타원형. 한쪽은 조금 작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서 닦고 이쪽도 닦고 이렇게 이제 이런 모양이 됐거든요. 자, 이걸 한번 잘 맞을지 한번 대볼게요. 이쪽이 꼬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꼬리에다가 이로, 아, 아, 꼬리 부분에다가 이제 얘를 붙일 거예요. 꼬리를 이렇게 이렇게 붙여놓으려고 그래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이제 뒤쪽에다가 이런 수세미 같은 걸로요. 물, 물을 이렇게 이렇게 발라요. 발라서 긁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도 물만 바르고 이렇게 밑에만 이렇게 잘 이렇게 하면은 붙어요. 선 스펀지로 조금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꼬리가 붙었어요. 꼬리는 붙었고 지금 아 이제 꼬리에 이렇게 줄을 그려야 되는데 줄은 이제 이렇게 이제 일직선으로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꼬리를 표현을 해주죠. 자, 여기까지 우선 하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머리예요. 머리. 머리를 자, 머리를 어떻게 할까? 이제 머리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흙을 한 덩어리를 쥡니다. 한 덩어리를 이렇게 씌워서 좀 이제 이렇게 좀 굴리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머리에서도 이렇게 목 부분이 있고, 여기 이제 목 부분은 좀 가늘게 하고, 이제 얼굴 할 부분, 부리하고 얼굴 할 부분을 조금 크게 해요. 그래서 여기를 둥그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하면서, 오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오리에서 오리 주둥이죠. 오리 주둥이, 오리 부리를 잘 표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리 주둥이를 이렇게 주둥이만 잘 나오면 오리가 음, 이렇게 이렇게 주둥이. 그리고 오리 이제 머리는 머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좀 휘었, 여기가 이렇게 쑥 들어가야 돼요. 오리 머리에서 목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주둥이는 나오고 목 부분은 좀 더 가늘게, 흙이 좀 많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머리 부분은 조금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어떻게 붙일 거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흙이 좀 많으니까 조금 자르고, 붙일 때는 또 역시 이렇게 물을 좀 많이 바르고요. 이렇게 이제 좀 다듬고 머리도 조금 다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붙여볼 거예요. 머리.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제 붙여야 되니까 이렇게 흙을 밀어 넣어서 같이 접착을 시켜야 되겠죠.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접합을 시켜서 이렇게 표시가 좀 접합 부분이 많이 나지 않도록 이렇게. 어디 볼까요? 인물이. 약간 고개를 들고 있는 이러한 오리 모양이 되었네요. 이렇게 한번 오늘은 오리 수반을 만들어 봤습니다.